Investor 여러분, 안녕하세요. 본 사업은 스페인의 유망 도시를 선정해 부동산을 구매한 후 안정적인 에어비앤비 운영 수익을 창출하고 부동산 가치 상승을 통한 자산 증대를 목표로 합니다. 스페인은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구천사백만 명의 관광객이 방문하였으며 관광 수입은 천이백육십억 유로에 달해 전체 지디피의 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관광산업 국가입니다. 스페인 여행객의 최근 숙박 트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렴한 단기 임대 수요 증가, 원격 근무 확대로 인한 장기 체류 증가, 가족그룹 여행객 중심의 프리미엄 숙소 수요 증가. 주요 타겟 고객층은 성수기 가족그룹 여행객, 디지털 노마드, 원격 근무자, 비즈니스 출장자입니다. 사업의 에스더블유오티에서 강점은 프리미엄 입지와 세련된 인테리어, 전문 관리 회사를 통한 효율적 운영, 부동산 상승에 따른 자산 가치 증가이며, 약점은 첫째, 초기 투자 부담으로 비용 절감을 통해 해결하는 방안을 고려해야 하며, 두 번째는 높은 경쟁률로 차별화된 서비스와 리뷰 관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의 마케팅 및 고객 유지 필요의 문제는 에스엔에스 마케팅으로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기회 요소로는 관광산업 성장과 홈오피스 증가에 따른 장기 체류 고객 확대, 고급 숙소 수요 증가입니다. 위험 요소입니다. 에어비앤비 사업에 대한 규제 강화 가능성으로 법규 모니터링과 컨설팅을 통해 대응 방안을 세우고 금리 인상 및 경제 불확실성은 경영 실적 향상을 통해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경쟁 심화는 서비스 차별화로 해결하겠습니다. 에어비앤비 후보지 다섯 곳에 대한 설명입니다. 말라가는 안달루시아 대표 해안 도시로 우수한 인프라와 아름다운 해변을 자랑하며 이천이십사 년 스페인 도시 중 부동산 상승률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발렌시아는 바르셀로나, 마드리드에 이어 스페인의 삼 대 도시로 조화로운 신구 도심과 아름다운 해변으로 유럽인들의 인기 여행지입니다. 네르하는 말라가 근처의 소도시로 아름다운 해변 지형에 인기 있는 휴양지지만 겨울철 수요가 낮은 단점이 있기도 합니다. 알리칸테는 코스타 블랑카 지역의 대표 관광 도시로 온화한 기후와 해변, 역사 유적이 풍부하며 에어비앤비 규제와 진입 장벽이 상대적으로 낮은 곳입니다. 베니도름 또한 코스타블랑카의 대표 여름 휴양지로 특히 독일인과 영국인에게 인기가 많으며 성수기 점유율이 높지만 비수기의 변동성이 크기도 합니다.
에어비앤비 후보 다섯 개 도시의 연평균 점유율, 즉 특정 기간 동안 실제 예약되어 사용된 평균 비율을 보면 말라가 칠십 퍼센트, 발렌시아 팔십 퍼센트, 알리칸테 칠십이 퍼센트, 네르하 칠십이 퍼센트, 베니도름 칠십 퍼센트이며 각 도시별 일일 평균 숙박 요금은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시 선정 기준표는 후보 도시 다섯 곳을 관광 수요부터 운영비까지 아홉 개 항목으로 평가하였으며 중요도에 따라 가중치를 반영했습니다. 평가 결과 발렌시아가 팔십육 점으로 일 위, 말라가가 이 위, 베니드롬이 삼 위, 알리칸테가 사 위, 네르하가 오 위로 나타났습니다. 도시 선정은 더 구체적인 자료 비교와 현지 방문을 통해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에어비앤비 사업의 핵심 운영 과정과 마케팅 전략을 소개하겠습니다. 관리 회사 업무는 체크인, 체크아웃, 응대, 청소 및 유지 관리, 예약 및 고객 리뷰 관리입니다. 소유자 주요 업무는 사업 전략, 재무 관리, 관리 회사 평가 및 계약 관리입니다. 운영 프로세스는 숙소 준비, 플랫폼 등록 예약, 고객 관리 유지 보수 및 재무 관리입니다. 총 소요 자금은 삼십팔만 오천 유로입니다. 부동산 매입비는 삼십만 유로로 이 중 십육만 오천 유로는 투자금, 십삼만 오천 유로는 은행 대출입니다. 필요한 투자 금액은 부동산 매입 자본 십육만 오천 유로와 준비 자금 팔만 오천 유로를 합한 총 이십오만 유로입니다. 대출 금액 십삼만 오천 유로에 대한 대출 이자율은 오 퍼센트, 월 상환금은 약 팔백칠십칠 유로이며 상환 기간은 이십오 년입니다. 운영 실적에 따라 상환 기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투자 회수 기간은 원금을 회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산출한 것으로 운영 성과에 따라 보수, 기본, 최적으로 구분됩니다. 기본 시나리오 기준으로 경영 수익만으로는 약 십삼 년, 부동산 가치 상승을 포함하면 약 칠 년이 소요됩니다. 삼 개년 손익계산서는 삼 년 동안의 영업 실적을 예상한 자료로 기본 시나리오 기준 순이익은 영업이익에서 법인세를 차감하여 약 일만 구천 유로입니다. 삼 개년 현금 흐름표는 삼 년간의 현금 유입과 유출 현황을 파악하여 수익성과 유동성을 분석하는 자료입니다. 삼 개년 배당 시나리오는 경영 상황과 수익률에 따라 달라지며 보수적, 기본, 최적 세 가지로 구분하여 안내합니다. 이익금의 팔십 퍼센트는 투자자에게 배당되고 이십 퍼센트는 법인 유보금으로 남깁니다. 기본 시나리오 기준으로 이 년차 경영 성과가 중간일 경우 오만 유로를 투자한 투자자는 세금 제외 후 연 이천삼백오십사 유로를 실수령하며 배당률은 사 점 칠일 퍼센트입니다. 기본 시나리오의 부동산 인상률까지 반영한 총 배당 소득률은 약 삼십 퍼센트로 추정됩니다. 부동산 청산 가치 분석은 부동산 처분 시 대출금을 제외하고 남는 이익을 계산한 자료입니다.
오 년 후 부동산 매각 시 상승률을 기본 연 육 퍼센트로 가정할 경우 예상 판매가는 사십만 유로이며 대출 상환금 십일만 팔천 유로를 제한 순이익은 이십팔만 유로입니다. 법인은 스페인 유한책임회사로 설립되며 대표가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하고 부동산은 법인 명의로 소유합니다. 투자자는 수익 공유 계약을 통해 수익과 매각 이익을 투자 비율로 공유하며 담보권과 우선 매수권을 갖습니다. 법인은 투자자 동의 없이 부동산 대출이나 매각이 불가능하며 수익 공유 계약으로 배당 시 세금 절약이 가능합니다. 투자자가 주주로 등재되면 배당 세율이 높아질 수 있으나 본인 의사에 따라 등재 가능합니다. 부동산은 오 년이나 십 년 보유 후 매각 검토 가능하며 매각 시 투자 비율에 따라 수익을 공유합니다. 기존 자산의 엘티브이를 활용해 추가 대출을 받아 신규 부동산 매입과 운영 자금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사업 안정성을 위해 매각 제한 조항을 설정하여 부동산 구입 후 오 년 이내에는 매각이나 사업 청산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다만 투자자의 상황이 급할 경우 다른 투자자들과 회사와 협의할 수 있습니다.